자, 이제 마지막 곡 단 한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집에 안 가셔도 괜찮겠어요? 막차 끊기지 않겠, 않겠어요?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없는 우리니마. 하나 둘 셋 넷. 물안나 저고리가 굳은 비에 젖는구려. 하나 둘 셋 넷. 왕거인이 집을 짓는 고갯마다 굽이마다. 하나 둘 셋 넷. 이 가슴이 터지도록 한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. 하나 둘 셋 넷. 구린가 오라버니 소식이 오네. 하나 둘 셋 넷. 그나이 사고이면 누가 뭐라나. 셋 넷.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에헤야 너를 쳐라 삿대를 쳐라. 하나 둘 셋 넷. 눈물을 감추고 셋 넷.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. 비에 젖어. 하나 둘 셋 넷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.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. 아, 잘 있거라 봉화항구야. 하나 둘 셋 넷. 미스킴도 잘 있어요. 미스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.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. 하 또다시 찾아오마 경북 봉화야. 하나 둘 셋 넷. 무역선 오고 가는 부산 항구 제이부두 죄 많은 마도로스 이별이 우정들아. 밧줄을 올리면은 기적이 울고 뱃머리 돌리면은 사람이 운다. 하, 항구의 아가씨 버리고 떠나가는 불리고 떠나가는 마도로스 아메리칸 마도로스. 하나 둘 셋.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의 고향. 하나 둘 셋 넷. 언덕 위에 초가 산다 그립습니다. 자주걸음 하나 둘 셋. 자주 걸음 힘에 물고 눈물 젖어 눈물 젖어. 하나 둘 셋 넷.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동무야. 하나 둘 셋 넷. 짠! 오늘 또 걷는다는 청청한 없는 이 발길. 하나 둘 셋 지나온 차움마다 눈물 고였다. 선창가 고동소리. 하나 둘 셋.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.